네, 본원에서의 진료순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한방검진, 일단 검사를 받아야 된다. 한방검진, 양방검진. 그래서 양방정밀검진, MRI검사, 혈액검사. 한방검진은 이제 설문지 작성을 하시고, 한방사진, 망문문절, 그 다음에 체질 분석 이런 걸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치료 전략을 세우는 거는, 어떤 식으로 치료할 거냐, 한약 단독으로 치료할 거냐, 수술을 할 거냐, 그리고 한약의 처방 중에 어떤 원리로 치료할 거냐, 네 가지 중에 어떤 원리로 치료할 거냐. 그 다음에 이제 한약을 치료를 이제 주로 하게 돼요. 거의 대부분의 자궁근종 한약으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두세 팩 복용, 간편하고 안전한 치료다. 부작용과 후유증 없는 치료 효과가 입증된 치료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된자 오자. 네. 이거 이제 6개월마다 MRI로 검사를 해서 치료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한방치료의 4단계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해 설명드리면, 자궁근종 한방치료 4단계, MRI검사, 한방검진, 그 다음에 치료계획 정하기, 한약치료 및 이침치료, 또는 이제 수술이 필요할 경우 수술하고 10일 있다 한방치료, 6개월마다 정기검사하면서 경과를 본다. 이렇게 요약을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자궁근종의 한방치료 4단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궁근종박사 김택 교수였습니다.